Which of the following equation represent the circle, circle의 방정식이 어떤 거냐는 거야, 방정식이. In the xy plane에서 어떤 방정식? Intersect the y축에 exactly one point. y축에 단 하나만 만나는 점이 뭐냐는 거예요. 어, 그 생각해 보면 이걸 x, y라 그럴게요. x, y라 그러면 y축에 하나만 만나는 점을 이렇게 한 점만 만나는 이런 걸 이야기하겠죠. 그죠? 뭐 이쪽, 이쪽 면에 있어도 돼요. 요렇게 돼도 되고, 그죠? 요렇게 돼도 되고. 단 y축에 하나만 만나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가지고 생각을 해볼게요. A, B라면은 여기에 중심이, 중심이 A, B라면 A가 되고 여기가 B가 될 거예요. 그래서 뭐하고 같다고요? 반지름이 X, A하고 같다는 거예요. 반지름이 A, 요거 반지름이니까. 그러니까 X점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같은 걸 찾는다는 거예요. 그죠? 이해됐나요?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. 반지름이 R이라면 여기가 A가 되겠죠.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으니까 중심의 X가 반지름이 되는 걸 찾는다. 그렇게 볼 거예요. 그죠? 자, 그렇다면 한번 그림을 그려서 또 얘기를 해볼게요. 자, 여기가 중심이 뭐가 냐면 팔 콤마 팔의 반지름이 사예요. 여기는 중심이 팔 콤마 사의 반지름이 사예요. 얘는 중심이 사 콤마 구의 반지름이 사예요. 얘는 중심이 영 콤마 구의 반지름이 사예요. 아까 이야기했듯이 X하고 R하고 같은 바로 이게 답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. 자, 그러면 또 다르게 한번 풀어보려고 그래요. 알았죠? 그죠? 만약에 여기다 그려볼게요. 첫 번째를 가지고 팔 콤마 팔을 안 그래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팔 콤마 팔에 있을 때 여기 팔 콤마 팔에서 사의 그림을 그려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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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이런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. A번. 만날 수 없죠? Y축과 만날 수 없어. 두 번째 팔 콤마 사에서 그려볼게요. 팔 콤마 사에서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. 두 번째 것도 이렇게 될 거예요. 어, 요거는 X축하고 만나게 되겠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사 콤마 구를 해볼게요. 여기에서 요렇게 그려요. 사, 사 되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. 그죠? 어, 그래서 이게 된다. 사 콤마 구에서.
그 다음에 영 콤마 구에서 해볼게요. 영 콤마 구는 이렇게 돼요. 영 콤마 구에서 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니까 몇 개를 만난다고요? 두 개를 만나게 되죠. 그래서 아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. 이해할 수 있을까요? 맨 처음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는 도 돼요. 선생님이 보기에는 이 그림을 그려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아요. 그죠? 시험장에서 이렇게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거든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주면 좋겠습니다.